다성음악을 기원해 둔 대위법이라는 음악의 가장 그 뿌리가 바흐라고
1대 0. 1대 0.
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거든요.
다 적어요.
단성음악.
딴 데 가서 써먹으세요.
1대 0. 1대 0. 맞아요. 지금 얘기하신
맞아요. 아는 척하지 말고.
아는 뜨는 거잖아요.
1대 0. 1대 0.
그러니까 화성음악이라고 하면 이 멜로디를 왼손이 따라가는 거를 우리가 화성법이라고 그러는데
1대 0. 1대 0.
두 가지 이상의 멜로디가 어우러져서 다성음악, 그 대위법이라는 그 멜로디의
1대 0. 1대 0.
모든 공식을 만들어 놓으신
아니, 오늘 전문가 이길 거야?
아니.
1대 0. 1대 0.
토론이야 뭐야?
나 하나 더 생각. 1대 0. 1대 0.
와, 치고 나가요.
배틀이야.
잠깐만요.
우리 애기들아! 오빠 왔다! 흔히 알고 있는 그 루트비히 판 베토벤이 바흐를 칭하기를 바흐가 독일어로
1대 0. 1대 0.
해석하면 제가 알기론 개천? 개울가?
그쵸. 그러니까 조그마한 물 흐름을 보통
1대 0. 1대 0.
뭐 실개천 이런 뜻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미르라 그러나요? 바다를?
아, 제가 1대 0. 1대 0. 얘기해도 될까요?
아, 맞다. 전문가 여기 있었죠? 죄송합니다. 저희가 늘 저쪽만.
1대 0. 1대 0.
아니, 전문가 왜 자꾸 듣고만 있어요?
왔어요, 이제.
오늘 많이 배웠죠?
1대 0. 1대 0.
잘 치고 나와야 돼요.
우리 애기들아! 오빠 왔다! 다성음악을 기원해 둔 대위법이라는 음악의 가장 그 뿌리가 바흐라고
1대 0. 1대 0.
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거든요.
다 적어요.
단성음악.
딴 데 가서 써먹으세요.
1대 0. 1대 0. 맞아요. 지금 얘기하신
맞아요. 아는 척하지 말고.
아는 뜨는 거잖아요.
1대 0. 1대 0.
그러니까 화성음악이라고 하면 이 멜로디를 왼손이 따라가는 거를 우리가 화성법이라고 그러는데
1대 0. 1대 0.
두 가지 이상의 멜로디가 어우러져서 다성음악, 그 대위법이라는 그 멜로디의
1대 0. 1대 0.
모든 공식을 만들어 놓으신
아니, 오늘 전문가 이길 거야?
아니.
1대 0. 1대 0.
토론이야 뭐야?
나 하나 더 생각. 1대 0. 1대 0.
와, 치고 나가요.
지지 않아.
우리 애기들아! 오빠 왔다! 흔히 알고 있는 그 루트비히 판 베토벤이 바흐를 칭하기를 바흐가 독일어로
1대 0. 1대 0.
해석하면 제가 알기론 개천? 개울가?
그쵸. 그러니까 조그마한 물 흐름을 보통
1대 0. 1대 0.
뭐 실개천 이런 뜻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미르라 그러나요? 바다를?
아, 제가 1대 0. 1대 0. 얘기해 드릴까요?
아, 맞다. 전문가 여기 있었죠? 죄송합니다. 저희가 늘 저쪽만.
1대 0. 1대 0.
아니 전문가 왜 자꾸 듣고만 있어요?
왔어요, 이제.
오늘 많이 배웠죠?
1대 0. 1대 0.
잘 치고 나와야 돼요.
우리 애기들아! 오빠 왔다! 다성음악을 기원해 둔 대위법이라는 음악의 가장 그 뿌리가 바흐라고
1대 0. 1대 0.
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거든요.
아, 적어요.
단성음악.
다른 데 가서 써먹으세요.
1대 0. 1대 0. 맞아요. 지금 얘기하신 게
아는 척하지 말고.
안경 뜨는 거잖아요.
1대 0. 1대 0.
그러니까 화성음악이라고 하면 이 멜로디를 왼손이 따라가는 거를 우리가 화성법이라고 그러는데
1대 0. 1대 0.
두 가지 이상의 멜로디가 어우러져서 다성음악, 그 대위법이라는 그 멜로디의
1대 0. 1대 0.
모든 공식을 만들어 놓으신
아니, 오늘 전문가 이길 거야?
아니.
1대 0. 1대 0.
무슨 토론이야, 뭐야?
나 하나 더 생각. 1대 0. 1대 0.
와, 치고 나가요.
지지 않아.
우리 애기들아! 오빠 왔다! 흔히 알고 있는 그 루트비히 판 베토벤이 바흐를 칭하기를 바흐가 독일어로
1대 0. 1대 0.
해석하면 제가 알기론 개천? 개울가?
그쵸. 그러니까 조그마한 물 흐름을 보통
1대 0. 1대 0.
뭐 실개천 이런 뜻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미르라 그러나요? 바다를?
아, 제가 1대 0. 1대 0. 얘기해 드릴까요?
아, 맞다. 전문가 여기 있었죠? 죄송합니다. 저희가 늘 저쪽만.
1대 0. 1대 0.
아니 전문가 왜 자꾸 듣고만 있어요?
왔어요, 이제.
오늘 많이 배웠죠?
1대 0. 1대 0.
잘 치고 나와야 돼요.
우리 애기들아! 오빠 왔다!
다성음악을 기원해 둔 대위법이라는 음악의 가장 그 뿌리가 바흐라고
1대 0. 1대 0.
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거든요.
아, 적어요.
단성
다른 데 가서 써먹으세요.
1대 0. 1대 0. 맞아요. 지금 얘기하신
아는 척하지 말고.
아는 들은 거잖아요.
1대 0. 1대 0.
그러니까 화성음악이라고 하면 이 멜로디를 왼손이 따라가는 거를 우리가 화성법이라고 그러는데
1대 0. 1대 0.
두 가지 이상의 멜로디가 어우러져서 다성음악, 그 대위법이라는 그 멜로디의
1대 0. 1대 0.
모든 공식을 만들어 놓으신
아니, 오늘 전문가 이길 거야?
아니.
1대 0. 1대 0.
토론이야 뭐야?
나 하나 더 생각. 1대 0. 1대 0.
와, 치고 나가요.
배틀이야?
잠깐만요.
우리 애기들아! 오빠 왔다! 흔히 알고 있는 그 루트비히 판 베토벤이 바흐를 칭하기를 바흐가 독일어로
1대 0. 1대 0.
해석하면 제가 알기론 개천? 개울가?
그쵸. 그러니까 조그마한 물 흐름을 보통
1대 0. 1대 0.
뭐 실개천 이런 뜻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미르라 그러나요? 바다를?
아, 제가 1대 0. 1대 0. 얘기해도 될까요?
아, 맞다. 전문가 여기 있었죠? 죄송합니다. 저희가 늘 저쪽만.
1대 0. 1대 0.
아니, 전문가 왜 자꾸 듣고만 있어요?
왔어요, 이제.
오늘 많이 배웠죠?
1대 0. 1대 0.
잘 치고 나와야 돼요.
우리 애기들아! 오빠 왔다!